네, 반갑습니다. 올로르입니다. 자, 삼월 이일 수요일, 삼월 첫 거래일이죠. 자, 코스피는 영 점 일육 강보합, 코스닥은 일 점 육삼. 네, 코스닥이 좀 강했네요. 그래도 코스피 보면 그 오일선 다행히 지지했고, 자, 이십일선도 이제 약간 위로 이제 들어올리는데, 자, 이번 주에 빨리 위로, 예, 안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이제 흐지부지 되면 또 밀릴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좀 강하게 좀 이렇게 돌파했으면 좋겠는데 한번 지켜보시고요. 자, 코스닥이 이쁘죠, 지금. 예, 코스닥이 참 맥가고 떴네요. 정말 오랜만에. 맞죠? 자, 이십선 일단 안착, 월봉, 예, 이월달, 자, 월봉의 시가도 자, 돌파했고요. 음, 현재 이뻐요. 음. 자, 한번 지켜보시고 이번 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자, 오늘 종목들 한번 볼게요. 오늘의 이제 강한 종목들, 어? 이번 주 오 거래일 안에 이제 매매 관심 종목. 자, 먼저 새로닉스예요. 새로닉스. 자, 제가 보통 이 종목을 고를 때 뭐 재료나 뭐 이슈 이런 것도 이제 물론 판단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차트 자체의 모양이에요. 음. 지금 뭐 이 친구 보면, 새로닉스 보면, 자, 저점 그 다지고 있고, 맞죠? 저점을 이제 다지다가 지금 거래량, 예, 좀 강하게 종목별로 이 종목에 대한 뭐 거래량은 그래도 좀 오늘 터졌죠. 음, 천칠백 퍼센트. 물론 이전에 뭐 거래량이 적, 어, 적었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자, 기준봉 세우면서 오늘 장대 양봉이에요. 십구 퍼센트. 음. 자, 내일부터 뭐다? 자, 기준봉이 세워지겠죠. 자, 오늘 매분수도 가능했고 내일부터 이제 기준봉 하실 분들은, 예, 지켜보시다가 눌림을 주면 그때 매수하세요. 아시겠죠? 그죠? 여기 종가에서 시가 사이. 손절 라인 어디? 여기에요. 시가. 아시겠죠? 음. 아니 뭐 원래는 시가인데 좀 더 러프하게 보고 싶다 그러면 뭐 이 정도? 음. 이 정도로 보시고 뭐 대응하셔도 되고요. 하지만 기본 손절 라인은 뭐다? 자, 기준 매매 기본은 시가. 일탈하면 손절이에요. 자, 다음 사조씨푸드. 음. 자, 이 종목은 오늘 제가 저 커뮤니티에다가 이제 올려드렸는데 한번 볼까요? 음, 여기 보시면, 자, 연어가 참치 가격, 음, 러시아 하늘길 막히자 수입 해산물 대라오나. 자, 이 뉴스 때문에 아마 오른 것 같아요. 음, 여기 보시면, 음, 자, 노르웨이에서 연어 가격 폭등 조짐. 음. 자, 명, 명, 명태, 대게 등도 마찬가지. 자, 이런 것 때문에 오늘 씨제이씨푸드, 뭐 사조씨푸드 이런 거 다 올랐단 말이에요. 음, 그거 잘 보시고, 오늘 이제 기준봉 딱 세웠고 거래량 예, 터졌고요. 자, 매분수도 가능하고요. 매분수도 오늘 종가 매수 가능했고, 자, 내일부터 이거 마찬가지 기준봉 매매 아시겠죠? 자, 앞에 웬만한 여기 저항선들 예, 한 번에 다 뚫어버렸죠. 맞죠? 한 몇 개월치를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저항을 뚫을 때는 어떻게 이렇게 강하게 확 뚫어줘야 돼요. 거래량 터지면서. 자, 모양 아주 이쁘다. 내일부터 뭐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눌릴 수도 있는데, 눌림 주면 자, 기준 매매는 이제 조금씩 모아가시고요. 만약 올라간다 그럼 단타는 가능하겠죠. 자, 다음 신테카바이오, 신테카바이오. 자, 오늘 자 이거 보시면 백이십일, 이백사십일 동시에 돌파했어. 오늘 동시에 돌파했고 이십선도 뚫었고요. 거래량 터졌고 기준봉 세웠고요. 자, 매분수 내일부터 기준봉 매매 둘 다 가능하다. 아시겠죠? 음. 물론 앞에 이거 저항 매물이 많아요. 한 방에 여기 올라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자, 약간 누르다 간다 아니면 뭐 올라가더라도 아마 조금씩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게 좋다. 아시겠죠? 자, 코오롱플라스틱. 자, 이 종목 뭐 기준봉은 아니지만, 자, 매분수 가능하고요. 지금 거의 바닥권이에요. 바닥권. 아시겠죠? 요런 라인. 예, 바닥권이에요. 바닥권. 이런 요런 라인. 아시겠죠? 오늘 뭐 시가 아니면 이십일선을 기준 잡으시고 매수하셔가지고 이탈하면 손절. 이렇게 한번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자이언트스텝. 자, 메타버스, 메타버스죠. 지금 엠더블유씨 거기서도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뭐 메타버스 관련돼 가지고 지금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 메타버스 산업은 뭐 단기로 보면 모르겠지만 향후 한 몇 년간 앞으로 점점점 예, 성장할 거예요. 지금 얘도 이게 무증, 예, 쌍봉 찍고 이제 한참 내려온 뒤에 이제 바닥을 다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이제 이십선, 어제 뚫었지만 오늘 좀 강하게 좀 뚫어줬단 말이에요. 음, 이렇게 지지든지 보시고, 자, 이십선 기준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이언트스텝. 기술력 있는, 예, 회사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거는 뭐 좀 길게 모아가시면 뭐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음 펄어비스, 예, 마찬가지예요. 또 거의 모양 비슷하죠. 음. 자, 저점 라인. 자, 손절 라인은 뭐다? 자, 오늘 시가 또는 이십일선 요거로 이제 손절로 잡으시고, 예, 매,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매분수 오늘 가능해요. 음. 자, 얘도 뭐 이제 메타버스 관련 이제, 어, 도깨비 게임도 있고 붉은 사막도 있고 이슈는 많은데 지금 한동안 좀 못 갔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바닥을 다지고 이제 어, 약간 틀었으니까 좀 이제 바로 이렇게 뭐 슈팅도 생각하지 마시고 좀 느긋하게, 자, 요런 구간에서는 이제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런 구간. 음, 이런 구간 있죠. 예, 눌리면 모, 모으자. 모았다가, 예, 올라가면, 예, 팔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늘 이제 매매 관심 종목 이제 영상 올려드릴 때 제목 있죠. 오 거래 안에 한 번에 슈팅 준다. 예, 사실 뭐 그냥 구십 퍼센트 정도는 그렇게 올라요. 음, 그러니까 오늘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예, 관심 가지라고 한 종목들, 이런 종목들 내일 바로 안 간다고 그렇게 뭐 실망하실 필요도 없고요. 일단 관종에 추가해 놓으시고 한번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눌림 주면, 예, 모으세요. 대신 손절을 확실히 잡으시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뭐다? 예, 저의 관심 종목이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뭐 매매해라, 매수 추천 절대 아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보고 이제 판단하시는 거예요. 전 제가 매매할 거를 여러분한테 이렇게 관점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제 얘기 듣고 무턱대고 그냥 사지 마시고 본인 판단하에, 본인 기준에 어, 괜찮다. 예, 그러면 예, 그건 한번 뭐 이렇게 뭐 매매할 수는 있어도 예, 맹신, 예, 맹목적으로 이렇게 매매하지는 마세요. 아시겠죠? 자, 이십팔 일 거 조이시티. 자, 기준봉 매매 가능해요. 자, 티플렉스. 자, 보세요. 네, 바로 수익 좋죠? 예, 종가 매수 하신 분들, 매분 사신 분들은 바로 수익이에요. 음. 자, 옵티팜. 자, 기준봉 매매 가능해요. 바이오니아. 자, 이날 사신 분들은 뭐 바로 수익이죠. 음. 여러분보다. 자, 이십일선, 예, 손절란 잡으시고 매매하시면 돼요. 대응. 자, 부광약품 기준봉 매매 가능. 두산 퓨얼셀. 자, 이거 뭐, 뭐 어제 샀, 어, 매분 사신 분들은 수익. 오늘 이거 단타 하신 분, 어, 했다면 모르겠지만, 이거 아니면 뭐 사진 못했겠죠. 예, 보유자 영역. 휠라홀딩스, 예, 오늘도 상승했네요. 뭐 지금은 뭐 매, 뭐 매수할 자리는 아니죠. 얘는 뭐다? 자, 오일선 근처. 눌리면 매수. 자, 다음. 이십오일 금요일 거. 자, N자, N자. 제가 오늘 이 종목을 이제 매매를 했는데, 자, 분명히 일봉상 N자 같은 느낌이, 느낌이 분명히 왔어요. 왔는데 너무 빨리, 예, 예, 털려버렸어요. 좀 아쉽긴 한데, 뭐 지금은 이제 저는 못 사죠. 음. 지금은 이제 기보유자 영역. 음. 자, 씨에스 윈드도 마찬가지. N자죠, N자. 지금 사는 거 아니에요. 기보유자 영역. 인트로메딕. 자, 기준봉 매매 가능. 하지만 나중에 이탈하면 이 시가를 이탈하면 뭐다? 예, 손절이에요. 로보티즈. 이때 뭐 다 떴죠. 메카오부터 해가지고, 예, 막 거래대금, 기준봉, 천억 다 떴잖아요. 예, 지금은 뭐 매수 대상 아니고, 어제 이제 매수하신 분, 예, 이십팔 일 날 매수하신 분들은 뭐 수익이겠다, 맞죠? 엠 플러스 이순 지지. 자, 이거는 이순 지지 이탈하면 손절. 엘엔에프 오늘 강했죠. 음. 자, 다시 이제 기준봉에 들어왔어요. 이거는 이제 오일선이나 아니면 기준봉의 시가, 이걸 손절로 잡으시고, 뭐 지금 음, 매수는 뭐 가능했지만 지금 굳이 뭐 살 필요 없죠. 이미 여기 사신 분들은 뭐 수익이니까 수익 극대화 잘 하시고요.
자, 일진파워. 얘는 지금 기준봉 이탈했죠. 음, 지금 매수 뭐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자, 목요일 거 케이지티에스 이날 기준봉 세우고 지금 잘 놀고 있죠. 여기 안에서. 자, 매수 가능해요. 한일단조. 자, 기준봉에서 잘 버티고 있단 말이에요. 자, 매수 가능. 피에이치씨. 자, 강하죠. 기준, 기준봉 상단을 이탈 안 해요. 아래로 들어와야 사는데. 이런 걸 어떻게? 뭐 단타는, 당연히 단타는 가능하겠지만 지금 매수는 굳이 할 필요 없다. 자, 주성 엔지니어링 너무 잘 가죠. 이게 목요일에 이십사 일이죠. 이날인가? 예, 이날 제가 추천했잖아요. 추천 아니고, 예, 관심 좀 넣었는데 계속 오르고 있어요. 지금은 매수 아니다. 자, 로보로보, 예, 기준봉 위에서 놀고 있다. 패스. 에브리봇, 예, 마찬가지. 엔에이치엔벅스. 자, 기준봉 이탈했죠? 예, 이거는 지금 뭐 손절 하셔야 돼요, 손절. 자, 줌 인터넷 매수 가능. 자, 심텍. 자, 오일선 지지받고 있어요. 맞죠? 자, 이런 건 짧게 볼 수 있어요. 오일선 근처에서 매수했다가 이탈하면 손절. 그거 아니면 지금은 매수하면 안 된다. 자, 그래도 쭉 있는데 지금 보시면 뭐 다 이렇게 수익, 어, 수익 다 줘요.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을 이제 차트를 보고 제가 종목을 뽑지만 진짜 뭐 잡주 이런 거 아무거나 제가 뽑는 게 아니에요. 나름 제가 차트를 돌려보고, 예, 공부해가지고 올려드리는 거니까 한번 참고해 보십시오. 아시겠죠? 도움 될 거예요. 항상 저는 뭐다? 자, 매수는 분할 매수예요. 분할 매수. 매도도 물론 저는 분할 매도를 하지만 매도는 뭐 수익 나면 여러분들 욕심껏, 예, 파는 거니까요. 자, 아무튼 이렇게 오늘 삼월 첫 거래일, 그 이제 걱정했는 것만큼 비하면, 예, 잘 마무리했는데, 이제 오늘 하루 너무 고생하셨고, 오늘 밤 열 시 멤버십 라방에서는 어제 그 빅보스님이 알려주신 그 단기 스윙 검색식, 어제 이제 버퍼링 때문에 제가 이제 공개를 못했는데 오늘 공개해 드릴게요. 한번 보시면 그것도 아마 도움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저는 영상 여기 마무리하고, 네, 이따 뵙겠습니다. 마칠게요. 뿅. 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는 그동안 올려드린 영상들이 많으니 구독 누르시고 영상을 차례대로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공개된 자료도 충분하지만 혹시 더 많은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평일 주중에 올로링 라이브 강의와 수다를 매일 밤 열 시에 멤버십 회원 전용으로 비공개로 진행하고 있으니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 올로르의 주식 이야기에 오셔서 저의 노하우를 공부하시고요. 전업 투자를 위한 주식 스터디 카페에 가입하셔서 매매일지를 올려주시면 제가 개인별로 매매일지 리뷰도 해드리니 혼자 공부하지 마시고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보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